네, 다섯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아, 친구와는 당신이 가능성이 있어요. 그죠? 어, 자, 공유할 가능성이 있어요. 개인정보를. 관계대명사 주격이네요. 자, 동사와 이 선행사 수일치 확인해야 되겠죠? 여기요, 여러분. 이렇게 단수명사니까 단수동사예요. 관계대명사의 꾸밈을 받는 이 선행사와 이 동사 수일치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자, 적절하지 않은 개인정보를 공유할 가능성이 있어요. 자, 환자와, 그죠? 네. 친구 관계와 전문적 관계의 차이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의료인이 환자에게 사적인 이야기를 나누면 전문성의 균형이 무너지고 신뢰가 왜곡될 수 있음을 어, 경고합니다. 네. 여섯 번째 가보겠습니다. 환자들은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 that 이하라고 이건 목적절 접속사예요. 자, 그들이 공유할 수 없다고 중요한 의료 관련 정보를. 뭐 때문에요? 당신이 그들의 친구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가주어 진주어죠, 여러분. 자, embarrassing 하면 난처해 할 수 있어요. 난처할 수 있어요, 여러분. to부정사 하는 것이 난처할 수 있습니다. 어, 공유하는 것이 그러한 정보를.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친밀감이 오히려 환자의 솔직한 의사 표현을 방해할 수 있음을 지적합니다. 즉, 의료인의 친근함이 도움이 아니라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그 심리적 역효과를 어, 강조합니다. 음. 자, 자기 경계는 또한 어떨 수 있어요? Be thought of as, as 하면 뭐로 여겨질 수 있다는 얘기죠. 어, 전문적 그 경계로 아니면 직업적인 경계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음. 앞서 언급한 자기 경계 개념을 확장하여 그것이 단순한 개인적 거리감이 아니라 직업 윤리의 일환임을 명확히 합니다. 즉, 감정 조절 능력도 전문성의 일부라는 뜻입니다. 네. 자, 여덟 번째 가보겠습니다. 당신은 대할 필요가 있어요. 환자를 존중으로. 자, 그리고 유지할 필요가 있어요. 어, 자, 그 관계를 전문적으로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to부정사 뒤에서 어, 등위접속사 and를 기준으로 원형, 원형, 이렇게 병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keep이 보면은 오형식으로 쓰였죠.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도록 유지하다. 그래서 형용사 보어가 왔습니다, 여러분. 목적 보어로. 네. 자, 이 문장은 실천적 지침을 제시합니다. 환자에게는 따뜻한 존중을 보이되 그 관계의 성격은 어디까지나 전문적 한계 안에서 유지해야 한다는 균형점을 어, 강조합니다. 네, 여러분 전체 내용이 담긴 그 영상이 있는데요. 그 거기서 상세한 설명을 확인할 수 있, 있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란에 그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학습 자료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